여러분들은 지금 매일매일 당신의 가슴을 뛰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송 펜클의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.
다시 오셨네?
팔로우 눌러주세요.
반응 없음.
엄청 많아.
그러니까 매니저 줬어요.
막 불타오르.
오.
난 내 방송하러 가야 되거든요.
매니저
<laughs> 나는 이따가 내 방송하러 가야 되거든.
<laughs>
<laughs> 그럴 일 없어요. 그냥 여기서 사세요.
좋아요. 맛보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양이 수염에 여우의 코가 껴지면 무슨 느낌일까? 이런 느낌이지. 내일은 이런 방송을. <laughs>
아니, 내용은 전혀 기대가 안 되는데 재미는 있겠어. <laughs>
하루 종일 이번 방송 끌 때까지 난 계속 여기 붙어서 이러고 이러고만 있을 거야.
펜클이 뭘 움직이는 거야?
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한번 해주실래요?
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가실래요?
<laughs> 누나 저 갈래요.
어느 집이죠?
지금 지금 갈래요 누나.
<laughs>
<laughs> 아니,
여러분 갑시다! 라면 먹으러 갑시다!
라면 좋아 라면 좋아 신라면 신라면.
해보라며.
아, 난 진라면.
하늘을 보고 상상을 해보세요.
아, 눈 내리는데 라면이.
자, 여러분, 눈이 내리는데 페페가 지나가는 누나가 저한테 여기 있잖아, 라면 먹고 갈래? 이러면 하, 라면 먹고 싶다. <laughs> 제 키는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요.
평균 키 검색하면 나와요.
제 키는 <laughs> 평균 키나 치면 안 나와.
<laughs>
가수 김두영이시면 <laughs> 제 키가 나옵니다. 이렇게 또 나를 홍보를 하는 거지. 이렇게 하라고 우리 대표님이 얘기했어. 안녕하세요, 가수 김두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김두영?
와.
<laughs> 잠깐만, 이거 개그맨 아니에요?
개그맨 말고 가수 앞에 가수 붙어야 돼. 그 개그맨 때문에 내가 안 나와. 난 언젠가 그 개그맨을
그. <laughs>
어, 찾았다.
몰락시키겠어. 어, 너무 좋아. 페페를 위해서 노래를 하나. 분명 브이알챗에.